자, 우리 본인이 거 들어왔습니다. 자, 현재 팔십칠 레벨에 칠만 사천구백, 거의 한 칠만 오천 조각 되시고요. 육짜리 미스텔에다가 예언 사 세트, 공허각반에다가 타른카페, 사짜리 야름 목걸이에다가 비도귀걸이 스카리 팔찌, 파프 반지, 비도벨트, 캐시악스는 팔칠칠칠 칠칠팔 이거 있으시고요. 자, 아바타는 전설이 총 여덟 마리가 있으시고, 탈 것 같은 경우는 일곱 마리, 우리 본준이 같은 경우도 하나만 딱 더 있으면은 신화도전 가능하고요. 의기영상 같은 경우는 어, 여섯 개. 어, 이거 탈 것을 전부 다 깐 다음에, 야, 많다. 이거 다 까, 까가지고 전설 노려서 만약에 중복 전설이 떠준다면은 우리 본준도 첫트 신화 도전을 해볼 수가 있어요. 아바타 아직 없고 신화도 첫트시고. 이거 선택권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실 거예요? 이것도 그냥 전부 다 탈 것 가면 되는 건가? 우선은 이거 먼저 깐 다음에 이거는 이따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본주님도 금손 모드 on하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삼 트 도전이 가능하면은 전설 확정을 받을 수가 있다고 하니까 삼 트까지 나오는 거 확인을 해보, 해보고, 그리고 저 이발디 선택권은 어떤 걸로 바꿀지 결정을 해볼게요. 자, 들어가 보자. 아까 팔십 몇 개였어요. 십일 회 뽑기권이. 아우, 진짜 더럽다. 자, 열여섯 장. 자, 드디어 걸렸네. 아유, 힘들다, 씨. 에휴, 진짜. 자, 일단 영웅 하나. 한 개만 더 주라. 한 개만. 욕심 안 부릴게. 나머지 열네 장 중에서. 자, 좋아. 영웅 두 개. 어? 장판이네? 그라니? 또 장판은 깔아야 되는데. 에휴. 영웅 두 장 나왔네요. 자연산 영웅 두 장 나왔고, 일단 합성까지 해보고 나서 결정합시다. 저거는. 그라니 사십삼 장판이고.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중복이 두 장이 있는 상태고. 야, 삼 트가 나와야 되는데. 자, 희귀 조금 잘 나와주기를. 희귀가 많이 나와줘야 이게 또 영웅 도전을 많이 할 수 있으니까. 자, 세 개 좋아. 오, 네 개 좋아. 자, 희귀 나쁘지 않게 뜨고 있고.
아, 영웅 잘 나와야 되는데. 자, 일단은 꽤 수량은 많긴 많아요. 업적까지 해, 포함해가지고 꽤 가져갈 긴 하, 그냥 가져갈 것 같긴 한데, 일단 요거 이거 한 두 장 나오려나? 삼 트면은 총 열두 개, 열 장, 실패까지 포함해서 열 장, 아홉 장 정도? 아홉 장, 한 장, 세 장. 아, 좀 빡세긴 하다 근데. 자, 일단 하나. 아, 한 개 너무 심하다. 안돼, 안돼. 더 줘야 돼. 아니! 야, 삼투다. 자, 일단 하나. 맨징하자, 여기서. 자, 두 개. 하나만 더. 아, 두 개밖에 안 나왔어, 씨. 야, 이거 저거 써야겠는데? 영웅합성 너무 안 나왔는데? 두 장 나왔고. 몇 개가 부족한지 봐볼게요. 자, 이렇게 되면 이거 장판은 깔 거죠? 일단은 중복은 다 받아볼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하면 일단 이트가 가능하고, 삼 트면 일단 업적이고, 삼 트면 업적이고. 아, 장판은 까실 거야? 그러면은 우선은 이트를 먼저 간 다음에 이 결과를 보고 선택권은 가보도록 할까요? 우선 이트 먼저 간 다음에. 아, 그냥 한 방에 꼬여버려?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 네 장 바꿀게요. 살 것으로. 지금 신화 도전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오케이, 본인의 선택 존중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장. 자, 해가지고 한 방에 일단은 이거 다 장판 말고 중복이 나와줘야 일단은 가능은 해요. 아, 전설은 역시 안 나오는구나. 자, 다 중복이고요 일단. 자, 이렇게 되면 일단 이것도 깔게요. 장판 깔고. 이러면 삼 트가 가능합니다. 자, 업적으로 일단 한 장은 받을 수가 있어요. 보이 효과는 일곱 장판. 야, 중복 근데 나오는 것도 심-, 아니 근데 본주님 뭐 사대장이 하나도 없어. 심팍시, 가름, 배, 뭐 아무것도 없네. 어, 자, 여기에서 전설 하나가 딱 나오고 업적까지 하나 가져가서 둘 중에 한 개 정도 중복을 노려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신기하다. 그 흔한 사대장이 없어요. 자, 여러분들 전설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전설업. 아, 제발 전설 한 마리만 주라. 중복으로. 자, 구타 한 판도 들어가고요. 제발 중복으로 전설 하나만. 신화까지 한번 가보자. 자, 삼트다, 삼트. 어? 삼트야. 자, 바로 한번 눌러볼게요. 삼, 이, 일. 제발! 풀구날. 자, 일단은 떴다. 아우, 다행이다. 자, 본주님 일단 축하드립니다. 과연 이게 중복일지? 잠깐만, 드래키가 없었던 것 같은데? 자, 어쨌든 축하 축하. 전설 떴습니다. 어, 장판이고요. 한 개 더 주면 대박인데. 야, 미쳤다. 두 개! 와, 대박났다! 야, 이 비드빌런들이 있었나? 자, 어쨌든 우리 본주님 두 개. 어우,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장판이네.
시대학원님 구독 감사합니다.
야, 삼투 두 개 성공. 아우, 기가 막히다. 그래, 중간 과정이 어쨌든, 예, 마지막 이 전설 합성일 때 대박 나면 되는 거야. 아우, 축하 축하. 아유, 구독 감사합니다. 자, 아직 업적도 하나 있으니까 여기에서 중복을 한번 노려봅시다. 자, 이게 중복 떠주면 돼. 그러면 깔끔해. 제발 중복. 제발 중복. 아, 이거 신상이잖아. 어? 뭐야, 이게 중복이었네. 야, 깔끔하다. 우리 본조님. 다이아 뭐 쓸 것도 없이 신화 도전도 가능하고 장판도 깔면서 보유과도 챙기고. 야, 깔끔 깔끔. 자, 왔습니다. 우리 본조님. 네, 깔끔하게 신화 도전까지 왔습니다. 자, 전부 다 확정할게요. 일단 이거 이거는 잠깐만, 아바타 일 도전 안 되나? 어? 이거 우리 아바타 하나 바꿔가지고 아바타 재물 주고 가자. 오케이? 아바타 재물 주고. 무기 영상은 어떻게, 이것도 한번 갈까? 다 그냥 가버릴까? 아바타 재물 한번 주고 갑시다. 음, 중복이고요.
우선은 이거 먼저 갑시다. 두 개만 나온다면은 가능한데 일단 한 개. 오, 두 개? 과연? 중복 하나, 장판 하나. 어차피 지금 풀장판이긴 한데 이거는 한번 돌려가지고 중복을 노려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아직 한 번 더. 오, 나이스. 어, 돌릴 필요 없, 없겠다. 그냥 뭐 봐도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이제 실드 메이든까지 나오면은 이거 풀리거든? 이거 막혀있는 거. 그냥 뭐 그때로 해서 그냥 뭐 굳이 돌릴 필요 없이 그냥 봐도 될 것 같고. 뭔가 조금 아다리 딱딱 맞는데 오늘. 요것도 한번 재물 주고, 요거 전설까지 딱 재물 주고, 잠깐만요. 무기 영상 일단 요거 두 개 확정하고. 솔직히 가장 중요한 건 신화야. 요거하고 무기 영상은 뜨면 좋고 날아가면 재물로 쓰도록 할게요. 자, 바로 한번 가볼게요. 쓰리, 투, 원. 폰조. 재물, 첫 번째 재물 잘 들어갔고요. 자, 두 번째 무기 영상. 지금 무기 영상 부여가 육 장판이고. 아, 근데 무형은 뜨면 좋겠다. 자, 이것도 바로 한번 눌러볼게요. 쓰리, 투, 원. 폰조. 좋아, 좋아. 장판 두 개네. 아, 근데 풀장판이라서 이거는 본주님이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재물 잘 들어갔습니다. 신화 도전. 야, 어떻게 신상이 중복이 두 장이나 있네. 아, 첫트 도전이시죠? 네, 첫트, 첫트 도전이신데 진짜 꼭 뜨면 좋겠네요. 여러분들 신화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떨린다. 나도 떨려. 뭔가 지금까지 흐름은 되게 좋거든요. 뭔가 딱딱딱 아다리가 맞고 어 뭔가 뜰 것 같은 느낌이 지금 있긴 있어. 제발 그 느낌대로 떴으면 좋겠네요. 재물은 잘 들어갔습니다. 자, 눌러보겠습니다. 인 쓰리, 투, 원. 제발! 제발! 풀구날.
야, 신화는 진짜 힘들다. 아, 뭔가 아다리가 딱딱딱 맞았는데. 씨. 자, 일단 다 장판이라서 장판을 깔면은 여기까지 올라가요. 십 장판까지는. 방어력 오까지, 반모됨 이 퍼센트까지. 자, 아쉽지만은 우리 본주님 그래서 장판 오늘 세 개 챙기셨고요. 어, 세 개 챙기셨고, 이제 다음 쿠폰 때 그때 다시 한번 노려볼 수 있으니까 그때는 꼭 진짜 꼭 뜨시기를 바라보겠습니다. 아, 너무 아쉽다. 아, 전부 다 확정이요. 자, 어쨌든 우리 본주님 이렇게 소중한 컨텐츠 맡겨서 감사하고요. 자, 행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가볼게요. 뿅.